안녕하세요. 한겨울 툇마루에서 남자 둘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물 콧물 다 쏟아내면서 울었던 이야기 해드리고 싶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저는 20대 후반의 남자예요. 사람들의 관심을 부담스러워하는 성격이라 어디 가서 제 이야기를 자주 하지는 않는 편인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회사를 다니시던 아버지와 집에서 저와 동생 둘을 돌보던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여동생과 남동생이 한 명씩 있었는데 정말 귀여웠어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제 인생은 송두리째 달라졌네요. 그날은 비가 많이 오던 일요일이었어요. 당시 저희 가족은 서울에 살고 있었는데 멀지 않은 곳에서 어머니 친척분의 결혼식이 있었지요. 지방에 살던 다른 친척들은 올라오기가 어려워서 저희 가족이 대표로 축하를 하러 가게 되었다고 들었어요. 일기예보와는 다르게 아침부터 비가 장대같이 쏟아지자 어머니는 아버지께 둘이서만 다녀오자고 하셨지만 어머니 친척분이 아이들도 오랜만에 보고 싶으니 꼭 데리고 오라고 성화를 부리시더래요. 그리고 그날 결혼식에서 돌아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만취한 대학생들이 몰던 승용차가 부모님이 운전하시던 차를 들이받았고 그렇게 부모님의 차는 반파되어 부모님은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어요. 덩치가 작았던 동생 둘도 응급실에 도착했지만 얼마 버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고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말 그대로 천애고아였지요. 부모님은 당시 사망보험도 없으셨기 때문에 제게 주어진 건 살던 집의 전세 보증금과 어머니가 들어두신 얼마의 적금이 다였다고 훗날 이모에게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외할아버지가 저를 거둬주시겠다 하셨어요. 초등학생이었던 저에게는 거액이나 다름없었던 보증금과 적금을 외할아버지께 맡기고 외할아버지가 사시던 부산으로 이사를 했어요. 초등학교 졸업을 1년 남기고 전학을 갔기 때문에 적응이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래저래 해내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중학교에 입학할 무렵 외할아버지는 급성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외할아버지의 장례식장에 모인 친척들은 무신경하게 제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재수가 없는 애라서 주변 사람들이 다 불행해진다면서요. 부모도 잡아먹더니 할아버지도 잡아먹었다면서 앞으로 저를 어디로 보낼지 의논을 하더라고요. 당시 저는 될 대로 되라는 식이었습니다. 그저 고아원에만 버리지 말아줬으면 하는 마음이었달까요. 장례식이 끝나고 처음 간 곳은 이모의 집이었어요. 친척들 중에서 그래도 형편이 제일 낫다는 이유로 저를 도맡게 된 거지요. 당시에 이모부는 작은 사업을 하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잘못된 보증으로 사업이 한순간에 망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이모부는 거의 알코올 중독자만큼 술에 취해 사셨어요. 이모와 이모부는 하루가 멀따하게 다투기 시작했고 전 그 두 분의 화풀이 대상이나 마찬가지였죠. 하루는 제 면전에다 대고 넌 부모 따라가지 왜 혼자 남아가지고 여러 사람 불편하게 하냐고 하시더군요. 그나마 이모는 그런 이모부에게 애한테 무슨 소리냐고 화를 내긴 했지만 결국 며칠 지나지 않아 이번엔 작은 아버지의 집으로 보내졌어요. 작은 아버지는 말수가 적으시고 무심한 성격이세요. 반면에 작은 어머니는 매사에 깐깐하시고 예민하신 분이셨어요. 그 집에는 저보다 2살 어린 여자아이가 있었고요. 그 애는 처음부터 저를 오빠라고 부르며 굉장히 잘 따르더라고요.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방 안에서 새어나오는 작은 어머니와 여동생의 대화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작은 어머니는 여동생에게 제가 어디를 만지거나 하지는 않았는지, 이상한 걸 시키지는 않았는지 말도 안 되는 걸 추궁하고 계시더군요. 그때 고작 중학생이었던 저를 어떤 괴물로 보셨던 걸까요? 아무튼 그 대화를 듣고 나니 여기 계속 있다가는 말도 안 되는 누명이라도 쓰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어렵사리 작은 아버지에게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뭐 크게 반대하지 않고 알아보겠다 하셨어요. 그러곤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엔 외삼촌 댁으로 갔어요. 외삼촌 부부는 좋은 분들이셨지만 그 집에는 이미 아이가 셋이었기 때문에 제가 버티고 있을 만한 상황이 못 되더라고요. 뭐 아무튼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른들이 큰 소리를 낼 때면 나 때문에 그러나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기 때문에 하루도 마음 편히 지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부산에서 안양으로, 다시 안양에서 청주로 계속해서 이사를 다녀야만 했어요. 말 그대로 친척집을 전전하며 살았네요. 덕분에 전학 또 전학의 연속이었고 어느 학교에서도 제대로 친구 한 명 사귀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그러는 동안에도 성적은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 집에는 들어가기 싫고 돈이 없으니 달리 갈 곳도 없었기 때문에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작은 고모 할머니의 댁에서 눈칫밥을 먹으며 지내던 중학교 3학년 1학기의 여름날이었어요. 사돈의 팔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먼 친척이 저를 데려가고 싶다고 왔더군요. 양자로 드리고 싶다고요. 당시에 작은 고모 할머니께서 저를 노골적으로 귀찮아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따지지도 않으셨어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방에서 대화를 엿듣고 있던 저는 그 상황에 대해서 달리 비관적이지도 낙관적이지도 않았어요. 그저 계속 해오던 이사를 한 번 더 하게 되었구나 정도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제 인생은 180도 달라졌어요. 양부모님은 당시 대전에 살고 계셨어요.
집에 도착하니 작은 마당이 있었어요. 마당 한구석에는 작은 텃밭이 있었고 변화하는 계절을 확인하기 충분할 만큼의 꽃과 나무도 심어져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어주시던 양어머니의 모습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화사한 꽃문의 앞치마를 앞에 걸치고는 현관을 열면서 생각보다 일찍 왔다며 어서 들어오라고 하시던 양어머니에게선 뭔가 포근한 분냄새 같은 게 났어요. 집안으로 들어서자 강아지 한 마리가 꼬리를 흔들고 있었고 집안에는 빵집에서나 맡을 법한 가꾸운 빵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마치 너의 인생은 이제 달라질 거야 라고 누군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마음속에서 희망이랄까 좋은 기운이 느껴졌어요. 거실에 앉아 어색한 시간이 흐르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레 용기 내어 해를 끼치고 싶지 않으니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생활비를 보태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친척집을 전전할 때마다 늘 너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만지 아냐는 말을 들었거든요. 말로 하지 않으면 반찬으로 차별을 한다던가 어디서 주워온 옷이나 신발을 준다던가 하는 식이었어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조금 슬퍼지네요. 아무튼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중학교를 졸업하면 돈을 벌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껏 인자한 표정으로 저를 살펴보고 계시던 양아버지가 돌연 표정이 싹 굳어지시면서 귀신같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내가 너를 집세나 받자고 데려온 줄 아냐면서 너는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가족으로서 집안일을 도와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에게 맡겨진 일은 강아지 산책시키기와 욕실 청소였어요. 그리고 이 집에 들어와 지낸 지 두어 달쯤 됐을 무렵 잊지 못할 사건이 일어났어요. 며칠 전 학교에서 진로상담 통지서라는 종이를 한 장씩 나눠주더라고요. 이제 어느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싶은지, 앞으로의 목표가 뭔지에 대해서 담임 선생님과 부모님이 만나 상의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집에 와 그 종이를 그냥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렸습니다. 양부모님께 그런 걸 내밀 만큼 낯이 두껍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귀찮게 굴면 또 다른 친척집으로 버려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고요. 그런데 이튿날 제 방을 청소하시던 양어머니가 그 종이를 발견하셨나 봐요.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제게 양부모님은 그 종이를 내미시며 이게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있자 양어머니는 먼저 엄마가 신경 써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양아버지도 내일 아빠가 선생님을 만나보겠다고 하시면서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있으면 꼭 상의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밤 생각지도 못했던 양부모님의 반응에 베개가 흠뻑 젖도록 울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수업이 끝나고 교실을 나서자 정장을 차려입은 양아버지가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선생님과 양아버지를 모시고 삼자대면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저를 많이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공부를 참 열심히 하고 머리도 좋은 녀석이라면서 힘드시겠지만 가능하면 좋은 고등학교에 진학시키는 게 좋을 것 같다면서요. 그러면서 선생님은 갑자기 양아버지께 허리를 숙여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부탁드린다면서요. 고작 저를 2달 가르치셨지만 저의 가능성을 높게 봐주신 거지요. 훗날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복잡한 환경에서 지내면서도 굴곡 없이 유지하는 성적을 보고 뭐래도 될 녀석이라고 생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허리까지 숙여 부탁을 하는 선생님께 양아버지 역시 허리를 숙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들이 원하는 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생각입니다. 라고 하시면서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학교는 무사히 졸업할 수 있을까? 내가 고등학교는 갈 수 있을까? 하루하루 불확실한 미래를 그리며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선생님과 양아버지의 면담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전보다 더 학업에 매진했습니다. 전에는 도서관을 피난처 삼아 공부를 했다면 이제는 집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양어머니는 다방면에 걸쳐 재주가 좋으신 분이셨는데 특히 음식 솜씨가 뛰어나셨어요. 양어머니는 늘 따뜻한 밥과 국이 준비된 아침 식사를 만들어 주셨고 점심 도시락도 챙겨주셨어요. 늦게까지 공부하는 날에는 야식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셨고요. 특히 멸치만 넣고 만든 주먹밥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얼마 뒤 무사히 지역 내 명문으로 소문난 고등학교에 합격했어요. 합격을 확인하자 양부모님은 갑자기 제 곁에서 눈물을 보이셨어요. 중학교 때는 전학 다니기 바빠서 동아리 활동 같은 건 꿈도 꿀 수 없었고 친구 한 명 사귀기도 어려웠는데 고등학교 생활은 정말 재밌더라고요. 다른 남자애들은 어렸을 때 태권도 정도는 한 번쯤 배워봤다고 하지만 저는 운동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검도부 활동을 시작했어요. 사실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동아리 활동이었는데 생각과는 달리 단순히 동아리실에 모여 연습만 하는 게 아니라 대회도 나가야 하더군요. 처음 대회에 나가기로 결정된 날 양부모님께 그 사실을 알렸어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니 양어머니는 김밥을 만들고 계시고 아버지는 제 이름을 넣은 응원용 소품을 만들고 계신 게 아니겠어요? 저는 제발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극구 말렸지만 양부모님은 기어이 따라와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당시 17살이었는데 양부모님은 큰 소리로 제 이름을 부르며 넌 할 수 있어, 파이팅! 을 멀리서도 들릴 만큼 큰 소리로 외치시니 창피해 죽겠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참 따뜻한 기억이에요. 아무튼 경험의 차이는 어쩔 수 없어서인지 나가는 대회마다 2회전 아니면 3회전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딱 한 번 제가 작은 대회에서 준우승을 한 적이 있어요. 그날 저녁에 정말 사치스러운 식사를 했습니다. 양아버지는 평소에는 음주를 즐기지 않으시는데 그날은 맥주도 드시고 별거 아닌 일에도 호탕하게 웃으시며 그 모습이 정말 기분 좋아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별거 아닌 성과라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기뻐해 주시는 양부모님을 보니 저도 뿌듯하더라고요. 나중에 양아버지는 술김에 저에게도 한잔하라고 하셨다가 양어머니께 혼나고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질 만큼 완벽한 시간이었어요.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일상의 반복은 빠르게 흘러가더군요. 시간은 무탈하게 흘러 어느덧 고등학교 3학년이 되었어요. 이제 대학을 어디로 진학해야 할지 정해야 할 시기가 된 거죠. 하지만 사실 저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 오직 서울대 법대만을 목표로 두고 있었어요. 등록금 때문에라도 꼭 국립대를 가고자 했고 기왕 국립대를 간다면 서울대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양어머니는 사립도 괜찮으니 부담 갖지 말라고 하셨지만 저는 서울대 법대에 무난하게 합격했습니다. 합격을 확인한 후 중학교 3학년 때 저를 믿어주셨던 담임 선생님께 오랜만에 연락을 드렸어요. 서울대 법대에 합격했다고 그때 믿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니 오열하시더라고요. 왜 내 주변에는 다 나를 미워하는 어른들밖에 없을까 생각하고 세상을 원망하던 무렵 선생님을 만나 제 인생이 달라졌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디선가 선생님께서 제 사연을 듣게 되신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대학교는 정말 신세계였어요. 하지만 당시 저는 하루빨리 사법고시를 통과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한눈 팔 틈이 없었어요. 그런 저를 보면서 양부모님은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으니 1학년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보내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공부도 좋지만 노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요. 여자친구도 사귀어서 집에 좀 데리고 오라고 하시고요. 그런데 제가 2학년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너무나 슬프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양어머니가 쓰러지신 겁니다. 양어머니의 병명은 위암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잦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신 건 알고 있었지만 그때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나 봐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는 구토도 나오고 가슴 통증도 느껴져서 병원을 예약해두신 상태였다고 해요. 의사 말로는 이미 손쓸 도리가 없을 만큼 진행된 상태라 지켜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하더군요. 이튿날 눈을 뜨신 양어머니는 저를 보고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너무 무리해서 공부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곧이어 양어머니는 자기가 왜 이러냐고 양아버지께 물어보셨어요.
양아버지는 양어머니께 병명을 말씀해 주셨고 양어머니는 큰 충격을 받으신 것 같으셨어요. 사실 그때 양아버지와 양어머니의 모습을 어떻게 글로 묘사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울며불며 살려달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었고 뭐랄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때가 오전 11시쯤이라 커튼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게 눈부셔서였을까요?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고 저희 셋은 서로 끌어안고 한참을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좀 더 오래 머물러 주실 줄 알았는데 두어 달 뒤 양어머니는 결국 세상을 떠나셨어요. 자는 동안 토사물이 기도를 막아서 천천히 질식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전 양어머니가 누워 계시던 침대 바로 옆에 있는 소파에서 자고 있었어요. 정말 스스로가 한심하고 멍청하게 느껴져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나란 인간은 어떻게 된 모양이라 사람이 옆에서 죽어가는데 잠이나 잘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자 스스로 모멸감이 들더라고요. 가슴이 찢어질 듯 괴롭고 양아버지를 대할 면목이 없었습니다. 곧이어 양어머니의 장례식장에는 친척들이 모였습니다. 모처럼 만난 친척들이었지만 하나도 반가울 것 없는 사이였어요. 그리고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처럼 또 그들은 무신경하게 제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요. 결국 이 집도 저 녀석 때문에 불행해졌다면서요. 저주받은 인간이라면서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야 한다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고 있더군요. 살아야 할 사람은 떠나고 저런 애는 지독하게 살아남는다는 악담에 가까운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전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양아버지가 장례식장에 떠나가리만치 소리를 치시며 내 자식 욕하는 새끼는 어떤 새끼냐고 다 목을 비틀어버리겠다고 고함을 치시더라고요. 그딴 소리 지껄일 거면 여기서 당장 꺼지라며 분통을 터뜨리셨어요. 그러자 이내 적막이 찾아왔어요. 양아버지는 제 손을 꼭 쥐시며 화장실 가서 귀를 닦고 오라고 더러운 소리를 들었으니까 씻어내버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장례식이 끝나고 며칠 뒤였어요. 양아버지가 마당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양어머니 말고는 마당을 손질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인지 몇 달 새 엉망이 되어 있었어요. 왠지 양아버지의 어깨마저 작아 보이더라고요. 양아버지에게 말을 걸려는 순간 양아버지가 작은 소리로 무언가 말씀하고 계신 걸 알았어요. 잘 들어보니 고생했어라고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생전에 양어머니와 양아버지는 정말 다정한 부부셨기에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감히 가늠조차 알 수 없었어요. 저는 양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옆에서 자면서도 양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걸 눈치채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고 몇 번이고 빌었습니다. 정말 죄송하다고요. 그러자 양아버지가 제 멱살을 잡고 끌어올려 세우면서 나는 너의 뭐냐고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나는 너한테 뭐였냐면서 도대체 왜 사과를 하는 거냐고 울분을 토하시더군요. 저는 숨겨왔던 진심을 용기 내 고백했습니다. 아버지라고요? 양아버지가 아니고 그냥 나의 아버지시라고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라고 연신 울어대며 아버지라고 몇 번이고 불러드렸어요. 그러자 그 순간 아버지는 갑자기 눈물을 보이시고 저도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둘이서 끌어안고 한참을 그렇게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다음에는 양어머니에게도 꼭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떠나신 어머니께 인사를 드려봅니다. 죄송합니다. 아프신 걸 진작에 알아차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가시는 날 바로 옆에 있었는데도 눈치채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용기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어머니라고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부르고 싶었지만 무서워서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병실에서 잠들어 계신 어머니를 불렀는데 대답이 없으면 어쩌지라고 생각하니 입을 떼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한번 몰래 어머니라고 불렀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살아계셨을 때 불렀어야 하는데 후회가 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갈 곳 없는 저를 거두어 이렇게 잘할 수 있도록 사랑과 행복을 나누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만들어주셨던 주먹밥이 정말 좋았습니다. 집에서 먹던 따뜻한 밥이 그립고 어머니의 계란말이가 정말 그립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